밥을 지으려면 우선 먼저 쌀을 씻어야 돼. 쌀을 씻는 이유는 도정 중에 발생하는 먼지와 쌀의 표면에 붙어있는 쌀겨를 떼어내기 위함인데, 쌀을 씻지 않고 밥을 짓는다면 불순물들로 인해 밥에서 쌀냄새와 푸석한 식감을 얻을 수 있어. 그리고 습한 환경에서 보관을 하는 경우 벌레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벌레를 걸러내는 목적으로 쌀을 씻기도 하지. 쌀을 씻을 때는 차가운 물로 세 번 정도 씻어주는 게 좋아. 특히 첫 번째 씻을 때에는 재빨리 씻어서 물을 버려줘야 하는데, 쌀은 흡수력이 좋기 때문에 물을 붓고 잠시만 놓아도 십 퍼센트 이상의 물을 흡수한다고 해. 떼어낸 쌀겨와 먼지 같은 불순물들을 쌀이 다시 머금을 수 있는 거지. 두 번째부터는 흡수율이 더뎌지고 불순물도 많지 않기 때문에 천천히 해도 돼. 쌀뜨물을 사용해야 한다면 두 번째나 세 번째로 씻은 물을 사용하는 게 좋아. 요즘 쌀은 옛날 쌀과 달리 도정이 잘 되어서 깨끗하기 때문에 쌀을 박박 씻게 된다면 맛과 영양 성분이 떨어지니까 조심히 살살 씻어주도록 하자.